안녕하세요. 웃음이 남는 거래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입니다. 전기차 한 번이라도 고민해 보셨나요? 그렇다면 딱 멈추셔야 됩니다. 바로 기아 EV6 long range 모델인데요. 전기차만 하면 테슬라만 떠올랐던 시절은 다 지났죠? 한 번 충전으로 470km 주행, 충전은 18분 급속 충전. 국내 전기차에서 밸런스가 아주 뛰어난 차량입니다. 그럼 차량 정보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EV6 롱 레인지 에어는 전기차 입문자부터 매니아층까지 모두 다 아우를 수 있는 밸런스형 모델입니다. 하위 등급이 스탠다드보다 주행거리, 성능, 옵션이 압도적으로 향상됐으며 상위 트림에 비해선 가격 대비 효율이 뛰어난 차량입니다. 거기에 추가된 옵션가만 305만원으로 편의성까지 더해드리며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컨디션 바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칩 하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본네트 또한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고요. 헤드램프는 LED 헤드램프, 흠집 깨짐, 백화현상 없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부착되어 있습니다. 번호판 아래쪽엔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판까지 부착되어 있고요. 범퍼 하단부에도 스크래치 흠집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 번호판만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여기 있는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문곡단차 느껴지지 않고요. 이 앞쪽에 휠은 19인치 전면 가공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50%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느껴지지 않고요. 아래쪽에 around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역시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끼실 수 없고요. 1열에는 이중접합 차앞 유리가 장착돼 전기차와 궁합이 아주 좋아 정숙성까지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앞도어도 문곡단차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뒷도어까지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쿼터 패널까지 스크래치 흠집은 찾아볼 수 없고요. 뒤쪽 휠에도 주차 흠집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40% 남아있습니다. 그럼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한 썬팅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도 고지해제 사항 없이 매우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흠집 깨짐 느껴지지 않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도 흠집 깨짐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 흠집 없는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이 안쪽에 트렁크 실내 공간도 넉넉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용감은 다소 느껴지는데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쿼터 패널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에도 주차 흠집 없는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40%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뒷도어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도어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군데군데 약간의 붓터치들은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래쪽엔 어라운드뷰 카메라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프론트 휀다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터치 하나 보여주고 있네요. 앞쪽 휠에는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50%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 함께 보셨는데요. 중고차 특성상의 사용감을 제외하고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는데요. 그럼 이제 실내는 어떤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탑승하시죠. 착좌감이 굉장히 좋기로 소문난 EV6의 실내입니다. 실내 컨디션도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네요. Armrest 컨디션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수납 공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내리면은 입구 컵홀더로 변하는 모습까지 확인 가능하네요. 뒷좌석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작동 또한 매우 잘 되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전체적인 도어 트림 컨디션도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EV6 1열 뒤에는 이 옷걸이형처럼 헤드레스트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 위쪽으로는 오염되기 쉬운 천장까지 오염 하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흡연의 흔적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EV6의 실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깔끔한 컨디션은 물론 이 전기차 특성상 미니멀한 디자인이 깔끔함과 고급스러움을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운전석엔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엔 relaxation 컴포트 시트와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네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 사용감마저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진, 후진, 이음 없이 작동되고 있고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의 컨디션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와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하고요. 이 뒤쪽에는 회생제동 컨트롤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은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테크 옵션을 추가로 후측방 모니터 장착되었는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좌측, 우측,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하이테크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의 주행 집중력 유지까지 도와줄 수 있는 모습이고요. 천장엔 LED 룸램프 밝게 비추고 있고요. 이쪽엔 약간의 스크래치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앞으로 삽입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에 이쁜 ECM 룸미러도 흠집까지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12.3인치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Around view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을 돌려보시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여기 있는 이 버튼 눌러보시면 3D로 연출되는 모습까지 확인 가능하시고요. 차량 설정 운전자 보조에 들어가시면 아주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차로 유지 보조 등 아주 다양한 안전 사양 옵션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센터페시아 아래쪽엔 정말 활용도가 높은 수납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센터페시아의 버튼류들도 흠집까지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 앞쪽에 터치식 공조기도 한번 작동해 볼게요. 오토 에어컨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공기청정 모드까지 작동 가능합니다. 여기 있는 이 버튼 눌러보시면 미디어로 바뀔 수 있는 버튼들 확인 가능하고요. 아래쪽에 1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까지 모두 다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다이얼식 기어 노브도 이쁘게 장착되어 있고요. 카메라 버튼, 오토 홀드 모드, 전후방 센서까지 흠집까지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래쪽엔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까지 확인 가능하고요. 컵홀더는 2구 컵홀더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약간의 사용감 확인되고 있고요. 스마트키는 총 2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채널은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합리적으로 구매 가능하고요. 성능기록부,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깔끔한 이력을 가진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은 EV 전용 부품 보증 남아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구매해 주신다면 차체 점검 서비스까지 진행해 드리니까요. 충전만 하시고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만의 조용하고 부드럽고 매끄러운 주행 질감을 가진 EV6. 충전은 18분 만에 끝나며 한 번 충전으로 무려 470km 주행 가능. 구매 시에도 취득세 140만원 감면에 구매 후엔 공영주차장 50% 감면. 이 유지비 측면에서도 정말 꿀리지 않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인 오늘의 이 매력 덩어리의 EV6. 전기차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차면 지금이 전기차 시작 타이밍입니다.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셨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웃음이 남는 거래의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